가자. 조심. 나이스.
오늘은 클라이밍을 하러 갈 겁니다. 양말은 긴 양말을 좋아합니다. 짠! 마스크를 써줘야 합니다. Go go go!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전 따릉이를 타고 갑니다. 오, 이거 열릴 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흉. 노원에 있는 드림캐쳐 클라이밍장입니다. 오늘은 원데이 문제인데, 원데이 문제는 하루만 붙어있는 볼더링 문제를 말합니다.
가자. 조심. 나이스.
어우, 저 처음 문제 푸는 거라 지금 좀 몸도 안 따라주고 이게 route finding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천천히. 왼손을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우, 그래도 열심히 하는 제 뒷모습 보기가 좋네요.
가자. 왼손으로.
하나 더 가야 된대요. 자, 가자.
힐 끌어올리래.
힐을 끌어올립시다.
위로, 위로, 힐.
응원해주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참 감사하죠.
팔, 팔, 팔 올리고, 무릎 올리고.
오.
발끝 올리면서 무릎 넘겨야지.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도입니다. 자, 첫 스타트가 좀 재밌는 문제입니다. 살짝 대주고, 자,
천천히, 천천히.
핫!
나이스. 발 찍고.
아, 좋습니다. 자, 아까와는 좀 다르죠?
Nice, nice.
무브가. 오, 좋습니다.
발 옮기고.
오, 유연합니다.
발끝, 발끝 세워.
발끝을 세워야 돼요.
나이스.
자, 근데 손을 먼저 가라.
아니, 아니.
아, 손을 먼저 갔었어야죠.
천천히.
자, 3차 시도.
아, 이거 이제 진짜 잘합니다. 이제 올라가는 건. 자, 왼쪽 손 줘야죠. 왼쪽 손. 오, 다리 먼저 올리죠. 자, 왼쪽 손 주고
발 따라와요. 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아, 좋습니다.
먼저 잡고, 잡고.
자, 이제 오, 좋습니다. 오, 이거 떨어져 버렸죠. 아, 자, 이거 좋습니다.
아싸라비. 가자, 가자.
왼쪽.
천천히 가. 발 힐 제대로 걸어.
자, 힐 제대로 걸고 왼쪽으로 주고, 아, 저 위쪽을 딱 끌어올리는 게 좋더라고요.
손 먼저 따라하고 힐 따라와, 힐.
자, 힐 따라왔습니다.
나이스. 가자.
자, 이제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오, 자, 왼손, 왼손 고쳐 잡고,
왼손, 왼손, 왼손 고쳐 잡자, 왼손. 나이스. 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이제 오른발로 이제 올라가야 됩니다. 와, 이제 top을 일단 잡았습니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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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top을 잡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터치를 하면 되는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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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이스.
아우, 자, 안 쳐주더라고요. 네.
시작해, 시작해.
자, 마지막. 이건 이제 드디어 top을 정복하는 영상입니다.
천천히 가. 천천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후.
나이스.
좋아요. 이제 여유가 있죠.
천천히, 천천히.
자, 왼손 주고 오른손 가고 왼손 가고.
손 먼저 잡아야지.
자, 손 먼저 잡아봅시다.
아니, 손 먼저 잡아야지. 나이스.
오, 좋아요. 저 끝 부분을 잡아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숨 쉬어.
자, 숨 쉬고. 자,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죠. 네, 잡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오, 좋아요. 여기서 이제 오른발로 쭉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힘이 없어서.
바꿔야지, 왼손.
오, 좋아요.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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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넘어졌어, 넘어졌어. 천천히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천천히.
아우, 잡았습니다.
푸시로 해, 푸시로 해.
오.
푸시해, 푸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발 바꿀 수 있을까?
이 상태에서 어떻게 봐.
발 바꿀 수 있을까?
전 너무 아찔했습니다. 저희가 너무 아찔합니다. 오른발 살짝 하고 오른발 살짝 가줍니다.
천천히, 천천히. 푸시해, 푸시, 푸시. 가자, 가자.
좋아요.
푸시.
자, 이제 예.
나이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원데이 푸는 영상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